작년 한 해 여러분이 받은 응답은 어떤 것인지 한번 점검해 보셨나요? 저는 작년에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세우라 라는 말씀을 받아서 아, 이게 내 삶에 그리고 우리 가정에 어떻게 성취가 될까 말씀을 받고서도 몰랐고 시간이 지나가면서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1월 달에 집중훈련을 하면서 그때 제가 그리고 또 우리 교회가 2월 달에 선교사님 파송을 하면서 아, 그래, 이 말씀이 우리가 선교사님을 파송을 두고 우리가 두고 기도하던 것이었고 진짜 그래서 우리가 선교사님을 두고 또 우리가 각자 현장에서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서 우리 각자가 세움을 받는 시간이 되겠구나 그렇게 하면서 기도하면서 지나갔는데요. 이제 교회 광고를 이렇게 듣고 하다가 탄자니아 광고가 나와서 제가 11월 달에 다녀왔잖아요. 저희가 결혼하면서 처음 붙잡았던 언약이 브리스길라 아굴라였어요. 그런데 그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걸어갔던 현장들 중에 제일 제가 부담됐던 구절이 사도행전 18장 24절부터 28절에 아볼로를 권면하는 장면이거든요. 아볼로가 분명히 목회자로서 목회 사역을 감당을 하고 있는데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그 아볼로를 만나니까 아볼로가 바뀌어서 현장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 증언하니라 라고 나와서 아, 이런 날이 올까 싶었는데 탄자니아에 갔더니 목사님 따라서 갔잖아요. RU 현장이에요. RU 현장에 누가 와 있느냐? 현지 목회자들이 20명 정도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제가 포럼하는 자리가 돼서 포럼을 하게 되는데 문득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세워서 제가 포럼하는 이 시간이 목회자들을 권면하는 시간이 되는 것을 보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정말 결혼하면서 살짝 붙잡았던 언약일 뿐인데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걸 보면서 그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세우라라는 말씀이 이렇게 내가 한 해를 응답받아 가게 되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너무 감사했거든요. 그래서 올해 한 해의 원단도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데 우리가 어떤 꿈을 꾸고 있느냐, 어떤 언약을 가지고 어떤 비전을 가지고 그 언약과 비전 속에서 어떤 꿈을 꾸고 있느냐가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우리가 말씀을 받고 언약과 비전 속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라는 비전 속에서 꿈을 꾸게 될 텐데 그 꿈이 정말로 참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저희 이 시간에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큰 은혜 받을 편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저희가 예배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루실 그 시련의 응답을 우리 삶 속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이 시간 예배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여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